첨단 센서 2025 포럼에서 발표가 끝나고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반도체산업협회 안기현 전무입니다. 그리고 토론회 하기 전에 오늘 토론회에 참석하여 주신 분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산업기술평가관리원 김진섭 PD님, 예. 실리콘웍스 이재덕 전무님 모셨습니다. DB하이텍 이윤종 부사장님 모셨습니다. 카네비컴 정종택 대표님 모셨습니다. 고려대학교 주병권 교수님 모셨습니다. 한국표준과학연구원 강노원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산업계, 또 학계, 또 연구계, 또 정부를 대표해서 우리 이 반도체 분야 PD님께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다양한 토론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센서 사업을 직접 하고 계십니다. 이 카네비컴의 정종택 대표님, 애로사항이 많으실 텐데요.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카네비컴 대표이사 정종택입니다. 저희는 사실은 내비게이션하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런 거를 만드는 전장회사인데 자율주행 시대에 뭘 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고민으로 2015년에 라이다 센서를 개발을 시작을 했어요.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만 내리고 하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몰랐던 그런 어떤 시스템과 조화와 그런 주변의 인프라와 그다음에 요즘 얘기하는 그 풀뿌리 기업들, 그러니까 우리가 라이다 센서를 제작을 설계 개발을 해가지고 자동차에 올리겠다 해서 시작을 했는데, 하는 과정에서 이제 자동차에 올리는 것도 카메라와 레이더와 라이다가 통합되어야 되고 또 DCU와 연결돼야 되고 ECU와 연동되어서 제어 제동까지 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 때문에 우리 혼자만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 이걸 한 3년 전에 알았어요. 그래서 자동차 센서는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거는 아까 현대모비스나 만도를 협력업체로 선정을 해서 같이 가야 되는 걸 맞다 해서 이번에 TRL 9단계 과제는 그렇게 나갔고, 그다음에 또 과제를 하는 과정에서 또는 개발하는 과정에서 지금 16채널 산업부 과제를 완벽히 수행을 했습니다만, 소재, 특히 뭐 예를 들어서 윈도우 소재 하나만 해도 국내에 있는 업체들이 그 성능과 품질을 못 따라서 결국은 만나게 되면 이제 일본 업체를 만나게 되고 이런 사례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게 어려운 점들이고, 또 속도가 적은 산업용이나 이제 모빌리티용, 그리고 이제 로봇용 이런 거는 이동체의 속도가 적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자동차용보다는 더 먼저 시장에 출시하자 해서 올해 약 4개 모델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독일이나 일본 업체들이 만든 것보다는 한 3분의 1, 4분의 1 가격으로 출시를 할 예정인데, 저희가 라이다를 산업용을 개발했다는 기사가 한번 딱 나오면은 수입하는 제품들 가격이 뚝뚝 떨어져요, 그냥. <laughs> 물론 그 사람들도 뭐 시장의 지배력을 잃지 않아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영업하는 사람도 영업을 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해합니다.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또 국산화를 해야 될 필요성도 있고, 이제 우리가 만들어서 그렇게 하게 되면 정부, 지금 시장은 대부분 정부 시장이 더 많고요. 지금 한참 우리가 개척하고 있는 게 이제 모빌리티 쪽인데, 아까 말씀이 잠깐 나왔습니다만 우리나라 스크린도어 시장이 약 한 5만 5천 개 정도 형성이 되고, 이게 1년에 교체 수요가 약 10,000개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수요만 해도 사실 엄청난데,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가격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또 이제 수입업체들이 무슨 일이 있냐면은 그 사양서에다가 이상한 걸 막 집어넣어 버려요. 가령 매출은 얼마 이상 할 거, 그렇지 않으면은 뭐 무슨 단계를 가질 것, 실 인증을 보유한 회사일 것, 이런 내용들을 넣어버리면은 사실 이제 신규 업체는 참 힘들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산업부나 뭐 이런 심사 이쪽에 요청을 하드린 거는 두 가지입니다. 정부에서 이런 그 정부 공공사업에 들어가는 센서는 가령 심사에 가점을 주거나 아니면은 그런 이상한 규정을 못 넣도록 공무원들이 담당은 영업하는 사람 말을 들을 수밖에 없고 가까운 사람 말을 의지할 수밖에 없으니까 넣을 수밖에 없지 않냐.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지침으로 내릴 수는 없겠지만 그런 것들을 좀 해서 그 신규 기업들이 진출할 수 있도록 좀 하고, 두 번째는 저희도 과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라이다 센서라든가 이런 카메라 이런 것들, 레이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특히 라이다는 거의 대부분이 우리 거 빼고는 전부 다 이제 수입품을 다 갖다 쓰죠. 특히나 이제 과제비가 풍족한지 어쩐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뭐 한 몇천만 원짜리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많이들 사가지고 쓰고 있는데, 과제도 좀 이렇게 할 때 가령 국산 센서를 써가지고 뭘 개발하면 가점을 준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과제 단계부터 이제 대학생들, 연구원 초임들, 뭐 기업들 이렇게 해서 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접목을 해서 산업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지금 라이다를 개발하고 하는 20여 개 업체들이 전부 다 쉽게 이렇게 그 테스트 사례를 만들어가고 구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도 많은 그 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산업 발전을 위해서 노력 정말 많이 해주신 거 감사드리고, 저희가 느끼는 그런 거인데 저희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아까 요 이종현 부사장께서 좋은 센서를 만들었다고 돈 버는 건 아니다 말씀하는 거 정말 정답이십니다. <laughs> 이게 아주 좋은 기회를 저희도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난제들이 아주 많아요. 가령 예를 들어서 아, 우리나라가 국민이 한 5억 명쯤 됐으면 좋겠구나. 그러면 사람도 많고 <laughs> 자본도 많고 기술자도 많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처한 가장 큰 문제는 사람 못 구한다는 게 가장 천적이고, 두 번째는 이제 이런 공공이나 이런 용도에 제대로 이렇게 apply를 못 해가지고 워낙 많은 사업장과 사업체 또는 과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정부 주도로 해서 좀 저희가 참여하고 제안할 수 있도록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단 뭐 처음에 그 협업이라는, 센서는 협업을 통해서 사업화를 해야 된다라는 화두를 던지셨고요.
저기 카네비컴의 조성주라고 합니다. 이 센서라는 게 사실 이렇게 일하는 분야에 따라 정의가 다 다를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회사는 이제 라이다 센서를 개발하는데 사실 센서지만 어찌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component들이 결합된 시스템과 같은 그런 센서인데 이제 그것도 센서라고 부르고, 그리고 이 포럼에 참석하신 분들은 이제 앞서 코멘트 해주신 분도 그렇지만 주로 이제 반도체와 관련된 어떤 그런 이제 센서들을 생각을 하는데, 아마 이제 시대가 이제 바뀌고 이렇게 발전하면서 사실 저희들 라이다 센서라고 하지만 그 센서에서 어떤 뭐 객체 인식 정보만 넘겨주길 원하는 그런 요구들도 있기 때문에 센서에서 뭐 컴퓨팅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요구들이 있어서 좀 센서라는 정의가 좀 반도체 분야 또 어떤 특정 분야가 아니라 굉장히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굉장히 스펙트럼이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정책을 세운다든지 뭐 지원 이런 걸 할 때 좀 더 세심한 <laughs> 분야별 접근도 필요하고 이렇게 획일적으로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자꾸 시대의 요구가 달라지는 거에 맞춰서 지원이나 이것도 좀 발빠르게 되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여기까지 오늘 포럼에서 정리를 하고 우리가 다음 포럼에서는 좀 더 구체적인 얘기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